1139. 산을 먹는 자, 표지 연재, 울티와 페이지 1으로 추정되는 인물들을 처형하려는 후즈후. 아우루스트 성에서 로키의 열쇠를 찾는 중인 미래. 성이 너무 넓어서 진전이 없음. 루피, 이게 뭐지? 나미, 무슨 책에 나와 있는 소환진 같은데. 어떤 나라에서는 이런 의식으로 악마를 소환한다나 뭐라나. 로드, 왜 이런 게 광의 방에 있는 거지? 소름 끼치게. 루피, 어디서 본 것 같기도. 밀짚모자 루피, 루피, 누구야? 설마 악마인가? 나미, 악마는 존재하지 않아. 누구지? 로드, 망자라도 되는 건가? 거대한 도끼가 로드 쪽으로 날아가는 걸 로드가 간신히 피함. 루피와 조로가 로드 손에서 뛰어내림. 루피는 팔을 뻗어 떨어지는 나미를 구해준 뒤 나미를 조로에게 맡김. 지난 화에 등장했던 수수께끼의 사내가 왕좌에 앉아있음. 로드, 아, 야씨, 화내는 거 아님. 왜 이런 곳에 엘바프 섬의 인간 거주자, 전직 해적, 야씨. 야씨, 방금 성에서 가공할 만한 폐기가 뿜어져 나오는 걸 감지했네. 더 이상 감지할 수 없지만 자네들이 대신 있었구만. 야씨, 밀짚모자 루피에 관한 소문을 들었네. 카이도를 쓰러뜨렸다면서. 오랜만에 다시 와노쿠니에 가고 싶구만. 야씨의 정체는 다름 아닌 로저 해적단의 스코퍼 가반. 모댕의 과거 회상에서 본 거랑 똑같이 선글라스를 쓰고 머리를 길게 기르고 있음. 다만 따은 수염을 길렀고 이마에 불 형태의 상처가 생김. 하와이안 셔츠 차림. 로드는 야씨가 리플리의 남편이자 콜론의 아버지라고 설명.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는 나미. 야씨가 왕좌에서 내려옴. 야씨, 사랑이란 자유인 법일세. 여러 종족이 뒤섞이는 것도 한두 번이 아니지 말이야. 예를 들어 버커니어라거나 도순다다, 족경장족, 워탄, 야씨, 이런 혼혈들은 살아남기 갑갑한 법이지만 어떤 시대라도 유연한 사고를 가진 이들은 있었지. 조로, 아는 게 많아 보이는군. 정체가 뭐지? 야씨, 사랑의 전도사일세. 루피, 상디가 늙으면 이렇게 될 것 같은데. 그나저나 아저씨, 로키의 사슬을 풀만한 열쇠를 찾고 있어. 로드, 그걸 밝히면 어떡해? 루피, 아, 방금 한 말은 취소. 잊어도 돼. 야씨, 로키라. 나는 다른 사람들이 일으킨 분쟁을 사랑하네. 로키가 어떠한 자인지는 알고 있는 건가? 최악의 상황에 대비는 해둔 거고. 루피, 내가 때려눕혀서 다시 묶어놓을게. 야씨 붉은 머리 샹크스가 오기 전까지는 그 누구도 로키를 멈출 수가 없었지. 야씨, 자네도 그가 어떠한 힘을 지녔는지, 그 힘이 얼마나 큰 상황을 초래할 수 있는지. 잠깐 기다려. 말이 길어지자 자리를 떠나려는 루조. 나미는 야씨가 경고하는 중이냐며 설명 중이고 로드는 사과 중. 야씨는 황당해하면서도 로저와 레일리와 함께한 과거가 떠올림. 셋이서 함께 있는 패널.
로저, 멈출 생각이라면 어디 한번 멈춰보라고. 가반, 로저, 이 멍청한 자식아. 리스크가 얼마나 큰지 설명 중이잖아. 야씨, 로드. 이 왕좌를 밀게. 한편 광장에서 파티를 즐기는 나머지 캐릭터들. 오이모가 우솝에게 야씨에 대해 설명 중. 오이모, 로저 해적단에서도 남들보다 월등히 강한 두 명이 있었어. 우솝, 레일리 말고 한 명 더 있었다고. 오이모, 그 자는 산중턱에서 로저를 치료하기 위해 병원으로 데려간 적이 있었는데 안타깝게도 적 해적들에게 둘러싸여 버린 거야. 오이모, 하지만 도끼 두 자루만 들고 혼자서 적들을 모두 무찔렀다고. 그 전투 이후로는 산에 나무가 한 그루도 남지 않았다고 전해져서 보이모, 산을 먹는 자라는 이명이 생긴 거야. 다시 아우루스트 성에서 로드가 일행을 손에 들고 왕좌 밑에 보물방으로 이어지는 비밀 계단을 내려가고 있음. D페이지, 나미, 깨아야 야씨, 사랑해요 보물. 루피, 보물이다. 로드, 어떻게 이런 곳을 아시는 거죠? 야씨, 탐험은 내 취미일세. 일행이 보물방에 도달했지만 보물은 하나도 없고 방 가운데 열쇠만 덩그러니 남겨져 있음. 나미, 보물든 없고 전부 빈 상자뿐이잖아. 이 구라쟁이야. 야씨, 나한테 뭐라고 해도 곤란하네. 폐허가 된 성인이 도둑이 들었다 한들 이상할 것이 없지 않겠나. 이걸 보게, 루피, 열쇠다. 야씨, 도둑마저 열쇠를 원하지 않았던 모양이군. 루피가 열쇠를 집기도 전에 야씨가 열쇠 쪽으로 뛰고 망토와 삿갓을 벗어냄. 야씨, 그 말인즉슨 로키가 풀려나는 건 악당들마저 원하지 않는다는 뜻이겠군. 다시 마을 파티 시점. 그 로저 해적단 출신 남자에 관한 이야기를 끝내는 오이모와 카이시. 오이모, 엘바프에서 20년 넘게 살고 있는 미래, 뭐. 진짜. 오이모 카이시, 로저와 레일리와 동급이라고 전해지는 전설의 인물이자 열쇠를 손에 쥐고 루피와 대면하는 가반, 스코퍼 가반, 너, 이 열쇠를 가져갈 수 있겠어. 루피, 엥, 오이모 카이시, 해적왕의 왼팔, 스코퍼 가반, 할 수 있으면 가져가 보라고. 오이모 카이시, 스코퍼 가반.